저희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희대학교 전공박람회 융합의 빅뱅이라는 가제로 저희 지금 행사가 지금 올해 첫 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희 메인 키워드는 창의, 융합, 그리고 경계를 넘다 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참여는 저희 자유전공 학생들뿐만 아니라 저희 경희대학교 정말 전체 학생들이 이 각 전공에 좀 이렇게 깊이 있게 탐구를 해보고 본인의 진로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길잡이가 되는 장을 마련해주고 싶어서 기획된 행사이고요. 그러니까 아카데믹한 어떤 그런 목표도 있었지만 학생들에게 축제의 장을 마련해준다라는 또 하나의 목표도 사실 있었어요. 그래서 좀 재미있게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이벤트들을 많이 마련을 했는데요. 학생들이 그런 취지에 맞게 잘 즐겨줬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재미로 접근한 곳이지만 그곳에서 본인이 어떤 진지한 탐구를 했다라는 부분에서 저는 좀 의의가 있는 행사가 아니었나 싶고, 아무래도 또 첫 해 진행이다 보니까 저도 미숙한 점이 있고 또 우리 행사에도 좀 부족한 점이 있을 수는 있는데요. 그럼에도 학생들이 생각보다 좋은 피드백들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서 좀 보람이 있고, 오늘 이제 마지막 행사 마무리를 하고 나면 학생들에게 더 많은 피드백을 듣고 좀 저희가 그걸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 학과를 제 학과를 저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 학과를 누군가에게 설명을 하고 안내를 한다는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그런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도 이런 식으로 부스 운영하는 건 외부에서 한 적은 있는데 학교에서 운영하는 거는 처음인데 또 학생들이 많이 와주셔서 좋고 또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